오늘 우리 성경 말씀 보십시다. 우리 성경 말씀 우리 로마서 4장입니다. 4장. 우리 로마서 4장 우리 16, 13절부터 우리 25절까지 같이 읽읍시다. 우리 로마서 4장 우리 13절부터 우리 25절 끝까지 같이 한번 읽으십시다. 4장 13절부터 우리 25절 같이 봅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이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에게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이제 로마서 4장에 들어오시면 한 가지 예를 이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제시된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을 지금 바울이 지금 예로 제시를 하고 있는 것은 지금 로마 교회에 특별히 이방인들과 유대인 사이의 그 갈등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로서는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서는 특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희 이방인들과는 다른 특별한 특권이 우리에게 있다. 그것이 우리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장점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너희와 우리는 뭔가 다르다라고 하는 그 주장 때문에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의 참 해결할 수 없는 그 갈등의 고리가 만들어지게 되어진 겁니다. 이런 이제 갈등의 고리를 풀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이 복음이라고 하는 이 교리, 구원의 교리를 가지고 바울이 지금 이 문제를 해결을 하고 있는데, 아무런 차별이 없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만드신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것을 덧입는 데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값을 지불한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하면서 유대인과 이방인 아무런 차별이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이제 2장, 3장에서 말씀을 하면서 이제 4장에 와서는 구체적인 예를 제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왜 차별이 없는지를 그 예를 제시하는 것이 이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을 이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또 이방인들에게 이 아브라함을 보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 하는 인정을 받았는데 무엇 때문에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인정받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이 강조하는 것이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얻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한 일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의롭다 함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그가 행했던 어떤 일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해서 또 하나님께서 하신 그 약속에 대해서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은 것 외에는 아브라함이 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제 본문 속에 전반부에 보시면은 유대인들이 특별히 강조하는 것이 우리는 유대인으로서 특별히 하나님께로부터 선택을 받은 백성으로서 할례의 표를 증거를 가지고 있다. 이것을 굉장한 유대인의 자부심으로 여긴 사람들이 바로 이 또 유대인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브라함 때부터 할례가 시작되어졌는데 그런데 자세히 보라는 것입니다. 언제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의롭다고 인정을 받은 것이 아니고 아브라함이 오직 하나님만을 믿음으로 하나님 하신 일을 온전히 믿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의롭게 여겨주셨고 하나님께서 그 의롭다 여겨주신 증거로 그 이후에 행한 것이 할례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할례라는 표시 자체도 의롭다 여김을 받는 조건이 되어지지를 전혀 못됐다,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할례의 표 자체도 하나님께 의로움으로 여김을 받는 아무런 조건이 되어지지를 못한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브라함의 믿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온전히 신뢰했던, 믿었던 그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믿음에 대해서 그 아브라함의 믿음은 그 믿음이 약해지지 아니했다. 언제? 아무런 희망이 없는 가운데 아브라함의 믿음은 전혀 약하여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 믿음의 실체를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갈대 우르에서 불러내셔서 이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셔서 홀홀단신인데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가리키면서 너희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바다 모래가의 모래처럼 번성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약속을 주셨다는 겁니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겠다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셨는데, 그런데 지금 자신의 아브라함에게는 단 한 명의 자녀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자신 나이가 100세가 가까이 되었고 아내는 이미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아이를 이제 임신할 수 없는 그런 폐경이 훨씬 지난 그런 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너의 자손을 바다 모래처럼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주시겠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해서 그 믿음이 조금 더 사그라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믿음의 실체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인하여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우리 믿음을 한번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믿음과 우리의 믿음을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덧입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죽으시고 우리의 죄가 용서함 받고 그 하나님의 의의 옷을 우리가 덧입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이 믿음, 이것이 이제 아브라함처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유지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전능한 하나님의 그 상속자가 되어졌는데 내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지만 오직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권세를 회복했는데 문제는 내 현실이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할 만한 아무런 증거가 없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의 믿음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문제가 대두가 되어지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아무런 희망이 없는 가운데 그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았다. 그렇게 아브라함의 믿음을 우리에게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믿음을 유지하는 것이 사실 결코 쉽지 않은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왜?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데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상속자인데 내 삶의 현재 형편을 보면 아무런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전능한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하는 희망이 전혀 보이질 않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믿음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저 여러분들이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값없이 은혜를 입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고 할 때에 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증거를 우리 눈으로 우리의 경험으로 확인할 수 있는 넘치는 증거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아마 그런 생각을 저 여러분들이 하게 되어질 겁니다. 세상에 어떤 사람 아버지가 재벌 회장이든지 그 어떤 자녀보다도 내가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이것이 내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내 삶 속에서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증거로 넘쳐날 때에 얼마나 좋겠는가. 그런데 반대로 분명히 내가 믿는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는데 아무런 증거가 보이지 않는 겁니다. 너무 초라하고 마치 아브라함에게 아무런 희망이 없었다는 것처럼 내가 천지를 창조한 하나님의 자녀가 상속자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어떤 증거도 내 삶 속에서 보이지 않을 때 여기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럴 때 우리 믿음을 유지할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문제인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유혹을 느낍니다. 눈에 보이고 만져지는 넘치는 증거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는가. 내가 그러면 정말로 이 확실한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을 터인데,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평생 감사하면서 지켜나갈 수 있을 터인데, 근데 반대로 아무 증거가 보이지 않을 때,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우리가 절망을 가져오는데, 이때 저 여러분들이 한번 역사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예레미야서를 읽고 있고, 예레미야 눈물의 선지자가 왜 이 백성들이 망하는지, 하나님의 심판을 자초했는지를 꾸짖고 그들의 죄를 들추어내는 말씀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예레미야 16장에 보시면 이런 책망이 나옵니다. 너희들이 지금까지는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희들이 맹세하고 했거니와 이후에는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이 아니라 저 북방에서 우리가 쫓겨난 나라에서 우리를 건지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을 하게 될 것이다. 그런 이야기랍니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애굽에서 건져낸 하나님, 애굽에서 우리를 건져내셔서 이 가나안 땅에 우리를 들어가게 하신 그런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그런 일이 이제 끝났다는 것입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인가? 애굽에서 우리를 건져내어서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하는 그런 일이 끝났다는 것입니다. 왜 끝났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패턴을 보면 언제 이들이 죄를 지었는가? 가난할 때, 힘들 때 범죄한다는 것이 없습니다. 먹고 배부름으로 그들이 하나님을 버렸다. 그들이 아무것도 없는 황무지로 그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하나님을 버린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들어간 땅이 젖과 꿀이 흐르는 풍성한 넘치는 땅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주신 복이 눈으로 감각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넘치는 그 속에서 하나님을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알면 우리 좀 깨달아야 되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유지한다는 것이 언제 위기가 찾아오는가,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위기는 눈에 보이는 복들이 넘치고 손으로 잡을 수 있는 복이 넘쳐날 때 우리의 믿음을 잃어버릴 확률이 가장 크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믿음이 위대한 것이고 하나님이 그 믿음을 보고 의롭다 여겨주신 겁니다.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아무런 희망이 없을 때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했다. 저 여러분들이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았다는 고백이 있지만 하나님의 그 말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의의 옷을 내게 덧입혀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상속자로 세워주셨지만 지금 현실에서 내 눈에 보이는 아무런 증거가 없을 때, 희망 하나 보이지 아니할 때 우리의 믿음이 약하여지지 않는 그 견고한 믿음의 증거를 가진 자만이 이후에 우리의 상황이 어떻게 변하더라도 어떻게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이 풍성해지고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버림을 받은 것처럼 그런 일을 반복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믿음을 부여잡지 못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풍족하고 넘치는 그런 속에서 결코 하나님의 이름을, 우리의 믿음을 견고히 지킬 수 없다는 사실. 결국 어려울 때보다도 풍요롭고 여유가 있을 때 믿음을 지키는 것은 훨씬 더 어렵다는 것이 성경의 증언이라고 하는 것을 저 여러분들이 절대 잊지 않아야 되는 것이다. 그 두 번째 결론적으로 한 가지만 더 아브라함을 통해서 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무엇을 행했느냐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에게 아브라함은 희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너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느냐, 무엇을 했느냐, 무엇을 이루었느냐, 너의 배경이 어떠냐, 이런 어떤 것도 하나님은 요구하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이 있다. 하나님 앞에서는. 왜? 어떤 자격도 요구하지 아니하시기 때문에. 너가 뭘 했는지, 인생에서 무엇을 이루었는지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은 요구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 앞에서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누구와도 비교해도 내가 뒤지지 않는 그런 자리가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차별이 있고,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차별도 없이 나이가 많든 적든, 병이 들었든 병들지 않았든, 사회적 배경이 있든 없든, 재산이 있든 없든 그 어떤 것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지고 하나님의 유산을 물려받는 하나님의 비전을 꿈꾸는 이 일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희망인가 하는 것도 우리 본문을 통해서 정확하게 우리 가슴에 새겨야 될 일입니다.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이 가졌던 그 믿음을 우리도 잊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실 때 인정할 만한 그런 믿음으로 세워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신 말씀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아브라함처럼 믿음이 인정받는 그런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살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 올려드리십시다. 이 나라를 올려드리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리십시다. 북한 땅을 올려드리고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복음의 계절 속히 오게 하십시오. 악한 정권 소멸되게 하십시오. 거침없이 계속되는 이 코로나 앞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옵소서. 나를 향한, 우리 가정을 향한, 우리 교회를 향한, 이 나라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발견하게 해 주십시오. 이 코로나 인하여서 우리의 나의 믿음이 견고해지는 징검다리 되게 하십시오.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하나님 함께 예배하는 날입니다. 주님, 이 코로나 때에 가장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가 있는 예배를 드리는, 하나님이 찾는 예배자로 세워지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해 주십시오. 장소가 어디가 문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찾는 그 예배자로 세워지는 이 코로나를 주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런 예배의 시간 되게 해 주십시오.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선교 현장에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특히 이집트, 인도 우리 사역자들에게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케 하십시오. 간절히 같이 기도드리십시다. 기도합시다.